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TV입니다. 10월 27일 대연합 집회를 하고 난 후에 제가 후폭풍이라는 표현도 썼는데 이 논란이 이게 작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손현보 목사께서 마침내 아주 그 대단한 이제 성명서 결의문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발표를 한 것이 마침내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 가지고 이게 지금 벌써 지금 방송이 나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아침에 제가 확인을 하고 그것을 보내어 주 가지고 이미 드러난 거기 때문에 진작이 그런 글이 있었다는 거 들었지만은 제가 이렇게 먼저 하기보다는 이미 이게 이제 발표를 손현보 목사가 발표를 했는데 그 내용을 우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제일 그 순서에 있어 가지고 서로 연합하겠다고 분명히 서로 약속도 하고 찾아가고 다 한 것인데 이제 이런 그 순서에 전혀 이제 비밀로 하고 이런 그 기도를 해 주었던 장종현 목사를 순서에 이제 넣는 문제, 그리고 비밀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연합 하나입니다 하면서 전혀 전광훈 목사를 패싱시키고 이렇게 순서에 한 명도 집어넣지 않았다는 거, 이거는 연합 정신이 아니지요. 이단이 아닌 이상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이 전광훈 목사께서 우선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싫어합니까? 첫 번째 주한미군 철수예요. 이재명의 자서전의 책에 딱 대한민국 혁명이라는 책에 나와 있잖아요. 주한미군 철수하라. 그 다음에 연방제 통일, 그리고 또 대기업 해체. 이게 바로 이재명의 자서전의 책의 내용이 그겁니다 지금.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을 데려다가 기도를 해주고 말이야, 축복기도를 해주고 그런 짓을 하냐 말이야. 한국 교회 안에도 좌파가 많아요. 기독교인들 중에. 그 좌파 기독교인들 점수 달라고 저런 짓 하는 겁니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모임으로 모였는데 이재명은 차별금지법을 공당에서 추진하려는 사람의 수괴입니다. 그럼 차별금지법을 하려는 공당의 수괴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자 하는 목사님이 만나서 축복기도 해준 거 아닙니까?
네.
모순 아닌가요? 차별금지법을 갖다가
예, 큰 모순이지요. 제가 앞전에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전 목사님의 이런 발언이 나왔습니다.
알잖아요. 나를 잘 알고 또 나를 제일 좋아하고. 근데 뭔가인가 여기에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화내는 걸 푸시고 아마 손현보 목사님의 입에서 반드시 전광훈을 그 고신측에서 이단으로 이단위원회에다 신고해서 하겠다 그런 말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예, 이단으로 이미 손에 그런 저 글을 이미 손에다가 지었던 것 같습니다. 이단으로 뭐 다시금 저 건의하겠다. 이 말이 지금 손현보 목사의 글에서 이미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은데요.
이걸 몰라서 그래요. 손현보 목사님 다른 것은 뭐 다 나보다 훨씬 더 낫다고
예, 제가 듣기로는 전광훈 목사님 그래도 절대로 맞대응을 너무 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그 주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듣고 보고도 화를 크게 지금 내지를 않고 있습니다. 잘 지나는 사이가 아니었느냐. 자, 이 정도로 지금 되어 있는 분위기를 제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손현보 목사가 어떤 글을 발표를 했는지 이미 이 선언문이 결의문이라는 걸로 이렇게 발표를 지금 했습니다. 발표를 자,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 이런 글입니다. 손현보 목사가 발표한 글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그리고 여의도까지 집회 장소를 확보했다. 그러나 집회 및 시위법 같은 장소에 두 단체 이상의 집회를 신청할 경우 먼저 사용하고 있던 단체에 우선권을 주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광화문 지역 중간에 위치한 동화면세점 앞은 이미 전광훈 목사 측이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 차례 찾아가고 연락해서 전광훈 목사 측은 주일 오후에는 그 장소를 사용하지 않는다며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집회를 열고 이후 우리 연합예배가 가능하도록 약속했다. 이것은 양측으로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정말 오후 시간에 전 목사님 이야기는 오후 시간에 비워달라고 그러면 우리가 비워줄 텐데 왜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것은 양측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겠고요. 또 다음에 그러나 약속과 달리 전광훈 목사 측, 전광훈 측은, 전광훈 이제 목사라도 안 그러네요. 전광훈 측은 한국 교회와 전 세계에 흩어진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 도중 예배가 끝날 때까지 1시간 넘게 본인의 정치 집회 영상으로 화면을 변경하고 음향을 110데시벨 이상으로 더 높여 더 멀리까지 들리도록 큰 소음으로 예배를 방해했다. 주변 광화문 쪽에 착석한 세계로 교회, 광화문 쪽에 착석한 세계로 교회 성도들과 사방에 5만여 명이 새벽부터 서울로 올라와 예배를 드리고자 했으나 결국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지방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제가 몇 시부터 정확하게 예배를 시하고 몇 시부터 이렇게 이 광화문의 그 대국본 집회로 전환을 했는지, 자, 요것은 제가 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확실한 그 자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하면서 목사라는 이름을 걸고 자칭 선지자라 하는 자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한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 광화문 쪽에 앉아있던 세계로 교회 성도들과 사방에 모인 5만여 명의 성도들은 예배 대신 정치 선전만 한 1시간 이상 들어야 했다. 예, 특히 그 자리에는 어린아이들과 청소년들도 셀 수 없이 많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했던 터라, 예, 이는 더욱 심각한 문제이다. 다음요. 예, 이와 같은 행위, 모든 행위는 하나님 나라와 얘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의 욕심과 명예의 눈이 멀어버린 사악한 행태다. 자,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손현보 목사 측도 문제가 꽤 있다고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계속 또한 한국 교회의 교회와 지도자들을 근거 없는 거짓말로 비방하고 욕하며 명예를 훼손한 데 대해 세계로 교회 당회는 아래와 같이 결의한다. 1. 오늘 이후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고 하나님을 모독한 전광훈 측 정치 집회에 참여하는 사람은 정관에 따라 당의 결의로 출교 및 제명 조치한다. 이미 이 말렸는데도 전광훈 목사님 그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이 뭐 한 300명, 500명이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미 그런 마찰이 있어갖고 교회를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분에게 들었는데 이미 교회를 차려서 나갔다는 말도 있어요. 차려서 200, 300명인가 나갔다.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됩니다만은 아주 그 정통한 중요한 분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단체의 정치 자금이나 현금 명목으로 기부하는 사람 역시 동일하게 출교 및 제명 조치를 한다. 헌금이나 이 단체의 출교 제명 조치를 한다. 이거 그 교회에 분란이 이미 있었다는 거죠. 3. 고신총회 이단 대책위원회의 전광훈에 대한 이단성 조사를 재개할 것을 요구하며 <laughs> 최고의 분노네요. 그동안 중단되었던 이단성 조사가 신속히 진행되도록 촉구한다.
뭐 손현보 목사가 이단으로 하면은 다 되고 안 되고 뭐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 굉장한 분노를 쏟아냈네요. 예, 세계로교회 당회장 손현보 목사 당회 10월 28일 어제입니다. 예, 이렇게 당회원들과 결의를 했다. 이제 손현보 목사가 이 교인들도 이렇게 지금 분리해 나갈 정도면은 상당한 심각한 이제 전 목사님과의 심각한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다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게 기왕에 나온 거니까요. 자, 여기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과연 예배 시간이 제가 이제 들어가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늘 드려지는 헌금은 한국교회 마음을 담아 사회 소외계층과 탈북민 정착 등을 위해 전액 기부될 예정입니다. 헌금 방법은 안전을 위해 헌금 바구니가 아니라 송금과 계좌 이체입니다.
자, 요 헌금 시간이 어느 시간이냐 하면은 헌금 광고 시간이 1시 10, 예배를 시작하고요.
성도님들께서는 지금 대형 스크린에
자, 예배를 시작한 것을 기점으로 하는 겁니다. 시작하고 1시 16분 40초입니다. 1시 16분 40초. 요때 요 헌금 말을 할 때 전환을 대국본에서
보이는 계좌 번호를 참고하셔서 기쁨으로 정성을 다해 헌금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이 행사를 위한 특별한 헌금 전용 계좌 번호를 준비했습니다.
요 광경까지 요까지 하고 전환을 했습니다. 전환을. 자, 그러니까 너만 몰라. 여기에 전광훈 목사 측 대국본 측의 방송입니다. 방송을 한번 요때 어떻게 요 시간이죠? 헌금 시간을 할 때 전환을 했습니다.
열정적인 말씀을 전해주신 세 분의 귀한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예배 가운데 헌금 시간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헌금은 한국교회 마음을 담아 사회 소외계층과 탈북민 정착 등을 위해 전액 기부될 예정입니다.
나왔죠?
헌금 방법은 안전을 위해.
자, 요까지 하고 전환을 시킵니다. 전환을 시킵니다. 자, 이 그 전광판에 이제 전환을 시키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전환시키는 시간까지 이 시간이 조금 여기
우리 방식대로 가겠습니다.
우리 방식대로 가겠습니다.
함상 10초.
자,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손상대 그리고 조나단 목사 나와가지고 대국본 태극기,
아직도 대한민국의 빨갱이가 어떤 인간들인지 모른다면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빨갱이 이야기가 나오고 한 것은 이미 여기에서는 대국본 측에서는요, 저쪽의 소식을 이제 순서 그리고 조직위원회 사람들 명단들 그리고 축도하는 이 장종현 목사 이 모든 것들 그리고 그 뒤에 연이어서 예배를 마치고 오정호 목사 기도 마치고 축도 마치고 난 후에 1시간 20분 동안 찬양 시간이 있는 것에 대해서 알았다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까지는 우리가 참여할 이유가 없다 하는 사실을 장종현 목사 특히 너무도 이게 자유보수 우파의 분열을 가져오는 심각한 문제라고 판단해서 이게 전환을 했다는 겁니다. 예, 왜? 또 전광훈 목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이유는 수많은 아까 이제 세계로 교회 교인들 그 분리되어 이제 그 교회까지 분열되어졌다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저희 교인들도 서울역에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광훈 목사님의 그 회원들이 대국본에 참여하던 사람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것까지 다 보여줄 이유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그만큼 1시간 이상, 그러니까 딱 1시간, 예, 1시간 딱 됐네요. 1시간 돼가지고까지 보고 나머지 남은 시간이 1시간 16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을 기준으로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이 언제든지 축도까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걸 기준으로 1시간 지나서 나머지 전환을 하고 1시간 10분은 참여하지를 않았다. 자, 이런 이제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그 다음에 데시벨을 올렸다 안 올렸다 하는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 목사와의 관계가, 전 목사님과의 관계가 여기에 어딘가 쇼치 나와 있는데, 예, 전 목사님과의 관계가, 예, 이 상당히 전 목사님과의 이 손현보 목사님 관계가 예컨대 아들을 한번 데리고 와서 자신이 서울대학교 최고 좋은 학부에 다니고 있는 아들이라고 하면서 앞으로 대통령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목사님의 조언을 구합니다. 이런 정도로 그렇게 해서 전 목사님과 오랜 동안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정도로 가까웠다는 사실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누구보다 제가 이제 이런 문제가 일어날까 싶어서 너무 노심초사하고 제가 양측 다 전화를 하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부족하지만은 이번에 누구보다도 두 사이에 앞장서서 뒤에서 관심과 노력을 기울였는데 영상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올렸습니다. 평소에 존경해오던 두 분을 저는 너무도 뭐 고향 분이기도 하고 고신측이기도 하고요. 이래서 존경하고 전화도 하고 뭐 이렇게 지내왔는데 이 기회야말로 한국 교회의 연합의 새 전환기 부흥을 맞이할 수 있다. 동시에 이런 분열의 위험이 있다. 그러므로 고리라도 분명히 연결해야 된다는 점에서 손현보 목사님의 좀 부족한 점이 저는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하면은 손 목사님의 역할이 중요하고 그래서 전화와 글을 주고받았는데요. 뭐 제가 전화 주고받았던 이 글을 여기에 제가 모아놓았는데요. 이런 글을 이렇게 제가 주고받았던 글을 한번 보십시오. 예, 이 글을, 예, 이런 글까지 제가 주고받았습니다. 이렇게 정말 이번에는 잘 하셔야 됩니다. 목사님밖에, 손 목사님밖에 이 일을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참 좋은 답변을 보내오나 않고 전혀 일치하고자 하는 노력을 별로 하지를 않았습니다. 예, 명단에도 안 넣고 초청도 안 하고 조직위원회도 넣지도 않고, 자, 그리고 비밀로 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알 수가 있습니다. 는 누구보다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요, 누구보다도 전 목사님과 가까운 분이 물론 이제 그 옛날에 총회 때 이단 그 논란이 있을 때에 뭔가 막아주었던 일도 있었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코드가 왜 같은 분이었느냐? 정치 종교 분리해야 된다 하는 말에 대해서는 사탄 마귀다, 종교 분리한다는 사람들은, 자, 그런 설교 제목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 제목들을 다 찾아보니까 코로나 때에 무조건 예배를 참석해가지고 신사참배와 같이 이기게 된다 주장했던 분이 손현보 목사와 전광훈 목사였습니다. 그만큼 같이 했다고 하는 거고요. 주체사상과 이승만에 대해서 주체사상 절대 반공사상에 대해서 같이 해왔고 이승만에 대해서도 너무도 많이 높였던 설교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마만큼 같이 했다면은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손현보 목사님이 뭐 오정현 목사라든지 소강석 목사라든지 누가 또 김장환 목사라든지 반대한다 할지라도 자신은 공적으로 한마디를 해주어야 됐고 이 석상에 하나라도 연결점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 점은 용기가 없었던 것이 내지 전 목사님을 팽했던 이야기를 기만 내지 분노를 일으키게 했던 것이다 하는 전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손 목사님이 죄송하지만은 제가 판단이 뭐 잘못일 수도 있겠죠. 제가 너무도 이번에 관여를 많이 여기 자세히 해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세 번을 강조하면서 환영한다, 참여한다, 연대한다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전광훈 목사 측에서 했는데도 왜 비밀을 하고 두 번이나 부탁을 했는데도 안 보여주는 이유가 뭡니까? 이건 뭔가 캥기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전 목사님을 어떤 그 뭐라고 그럴까요? 비밀로 해가지고 어떤 코너에 몰고자 하는 건가요? 이건 양심상의 문제고 또 예의상의 그건 당연히 보여줘야 되는데 순서지를 비밀로 두 번이나 가르쳐 안 주고 또 장종현 목사의 축도를 감추어 놨기 때문에 아마 감추어 놓기 위해서, 그러나 결국은 드러나면은 더 분노하지요. 미리 이야기를 하셔야지요. 조정을 하셔야지요. 조직위에도 순수에도 한 사람도 이렇게 인사차 제가 5분짜리라도 뭐 이렇게 해야 된다 했는데 왜 정치를 하면 안 됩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 정치를 이 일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의 두목이랄까요? 그 대표, 그 사람들이 이 모든 정치에 발의하고 또 결의했던 모든 사람 99%가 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정치를 지금 대통령을 끌어내리고자 하고 자유우파 이 보수당을 보수주의자들을 완전히 깔아뭉개고 있지 않습니까? 짓밟고 있지 않습니까? 탄핵하고자 있지 않습니까? 왜 감춥니까? 왜 한마디 하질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넣으면서 전광훈 목사를 이렇게 소외를 시킨다? 아니, 저는 이 편 저 편 저는 아닙니다. 이 손 목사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요. 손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런 축도를 넣고 감추고 1시간이 넘는 찬양 시간을 구태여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리고 전체 우리는 하나입니다. 다 티옷을 단체를 갈아입고 거기에, 예? 저 중요한 사람들 전광훈 목사와 그 다음에 맞섰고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고 맞서 있던 사람들이 다 제일 최고 고문 위에 머리에 한 사람 해놓은 사람이 김장환 목사입니다. 예, 이런 것은 뭐 정말, 예?
이 사실에 대해서는 전 목사님의 협조를 구하려고 하면은 손 목사님이 머리를 더 숙였어야 됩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뭐 이단으로 어떻게 하겠다? 손현보 목사님 난 성격이 그런 분 진짜 놀래버렸습니다. 진짜 실망했습니다. 정말 그 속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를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면 안 되죠. 제가 더 심한 말을 했던 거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요. 제가 이렇게 합리적으로 이야기하니까 어떤 분이 가르쳐 주세요. 그때 어마어마한 욕설을 내뱉은 게 있어요. 나이가 아니 전 목사님이 욕을 했기 때문에 그랬겠죠. 제가 그랬더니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이것도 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만 분명한 증거가 있어요. 이러시면 안 되죠. 한국교회 하나 되기 위해서라면은 그동안에 노력했던 게 다 수표로 돌아가고요. 이거 어떤 면에서는 이제 교단의 분열을 일으키고 이번에 모든 12.7 예배 드렸던 것이 중간에 예배를 다 끝까지 안 드렸다 하는 부분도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왜 비밀을 하시고 왜 왕따를 시킵니까? 아, 나 같아도요. 전 목사님 화가 정말 그 성격이 어떤 분인지 세상이 다 알잖아요. 그런 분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 거기다가 욕을 해요? 욕을 해요? 참 이게 쌍시옷을 붙이면서 욕을 하면 안 되지요. 목사가. 예, 누구한테 욕을 합니까? 전광훈 목사가 아무리 목사들한테 욕을 하고 뭐 초점은 어쨌든 문재인에게 주사파들에게 있죠. 그런데 가장 이해를 잘하는 사람이 아들을 대통령까지 만들겠다고 상담까지 온 사람이 협조를 구하러 온 사람이 이런 말을 쓰면 됩니까? 아무리 화가 나도. 예? 이단으로 뭐 몰겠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다음에 제가 잘못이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